이거 텐트 안에 너희들 갖고 내려가지고
네, 여기는 빙어, 여기는 빙어, 여기는 꽁치 빙어 나오는 거. 꽁치 빙어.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런 빙어 보셨나요? 다른 데는 지금 빙어 안 나온다고 난리. 안지곡지 빙어 안 나온단다, 별로. 글로 가면 안 되지. 아, 이번 이 빙어는 다른 곳의 빙어입니다. 이번 주에 빙박할 곳의 빙어. 와, 이제 한 일주일 터져갖고 안 나오니까 그 다음 또 새로이 터진 곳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요거는 새로이 터진 것, 얼음이 새로이 언 것. 네, 요거는 또 있어요. 저 산속에. 하늘 아래 첫 동네 있습니다. 오늘은 일월 오일. 와, 잠깐 한 시간 잡고 지금 테스트만 하고 왔대요. 내일 빙, 캠핑 가가지고 갈 거예요? 아, 일 박 하러 간다고요? 빙박 할만 하나 봐, 여기. 얼음이 그냥 끝장난단다. 야, 크다, 이거. 말, 말이 돼, 이거? 네, 빙어, 빙어, 빙어. 가까운 곳에 가면 빙어 없어요. 먼 곳으로 갑시다. 멀어봤자 한 시간이면 됩니다. 와, 빙어, 빙어, 빙어. 얼음 얼기 힘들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빙어 잡으러 다 함께 가, 가, 갑시다. 꽁치 빙어, 꽁치.
저녁하고 아침.